언제쯤 신호가 오려나? 이런 생각 한 번쯤 해본 적 있나요? 저도 그래요. 사실 그날은 기억이 납니다. 2023년 11월 어느 쌀쌀한 토요일 오후 서울 종로구의 작은 카페에서 친구와 대화를 나누고 있었죠. 창문 너머로는 바람에 흔들리는 은행잎들이 노랗게 물들어가고 있었어요. 커피잔에 담긴 진한 에스프레소에서 김이 모락모락 피어오르고 저는 무언가 결정을 내려야 했는데 마음 한켠이 계속 불안했습니다. 내가 지금 가는 길이 맞는 걸까? 하늘이 알려주지 않으면 어떻게 하지? 이런 의문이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죠. 그때 친구가 조용히 말했습니다. 사실 우리 모두 이미 방향을 알고 있어. 그런데 그걸 인정하는 게 더 어려운 거야. 그 말에 저는 잠시 멈칫했어요. 방향을 이미 안다니. 그렇다면 왜 나는 이리도 망설이는 걸까? 이 질문은 이후 몇 달 동안 제 안에서 계속 울렸습니다. 우리는 흔히 뭔가를 시작하려 할 때 신호를 기다립니다. 하늘에서 내려오는 메시지처럼 분명한 징조를 원하죠. 하지만 과연 그런 신호가 정말 올까요? 그리고 만약 온다면 과연 내가 그것을 제대로 알아차릴 수 있을까요? 삶이라는 복잡한 이야기 속에서 누군가는 이미 답을 품고 있지만 스스로의 의심과 두려움 때문에 그걸 외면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사실 이 주제에 대해 깊게 생각하게 된 건 최근 명동에서 있었던 사건 때문이었어요. 2024년 2월 어느 날 한 청년이 무작정 떠난 여행 중 길을 잃었지만 결국 자신 안에 있던 직관과 주변 사람들의 도움으로 서울 근교의 작은 마을까지 무사히 도착했거든요. 그는 여행 전날까지도 나는 어떤 길로 가야 할지 모르겠어라고 말했지만 여행하는 동안 자신 안의 목소리를 점점 더 신뢰하게 되었죠. 이처럼 기다림은 우리에게 때론 희망처럼 다가오지만 동시에 지루하고 고통스러운 시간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정말 필요한 것은 누군가의 신호를 기다리는 게 아니라 우리가 이미 받은 방향을 믿고 움직이는 용기일지도 모릅니다. 여기서 우리가 짚어봐야 할 첫 번째 포인트는 바로 내 안에 이미 방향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걸 좀 더 풀어볼게요. 우리가 외부에서 어떤 신호를 기다린다는 건 일종의 자기 합리화라는 생각도 들죠. 내가 혼자 결정하기에는 너무 불확실하다. 확실한 길만 걷고 싶다는 마음이 깔려 있으니까요. 하지만 반대로 생각해보면 우리가 매일 선택하는 작은 결정들이 모여 지금의 자신을 만들었잖아요. 아침에 일어나서 무엇을 입을지, 오늘 누구에게 연락할지, 어떤 뉴스를 볼지 등등. 그렇다면 어떤 중요한 결정 앞에서도 우리는 내면의 목소리를 듣고 스스로 이미 알고 있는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다는 뜻입니다. 예전에 제가 만난 디자이너 윤수 씨 34세는 프리랜서 생활 5년 차였는데 언제나 새로운 프로젝트를 맡기 전 꼭 하늘에서 보내주는 그 한 방을 기다렸다고 해요. 그러다 보니 오히려 기회들을 놓치거나 망설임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았죠. 그런데 어느 날 윤수 씨와 함께 커피를 마시며 이런 질문을 던져봤어요. 네가 가장 좋아하는 프로젝트 유형은 뭐야? 잠시 침묵 후 윤수 씨가 웃으며 대답했죠. 그건 내가 잘 알고 있어요.
그런데 왜 자꾸 그걸 무시하고 다른 조건만 찾으려고 하는 걸까요? 그 순간 알았어요. 그는 이미 자신의 방향과 욕구를 알고 있었는데 그것을 인정하지 못하고 있었다는 사실을요. 그래서 윤수 씨에게 간단한 실천법 하나를 제안했습니다. 매일 아침 가장 하고 싶은 일을 한 가지 적는 거예요. 그리고 하루 동안 그 일을 최선을 다해 실행하기로 약속하는 겁니다. 물론 결과에 연연하지 않고 과정 자체에 집중하면서요. 처음에는 조금 어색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윤수 씨는 점점 자신감을 얻었고 결국엔 기다리지 않고 스스로 방향을 잡아 새로운 프로젝트들도 적극적으로 찾아 나섰습니다. 여기서 드리고 싶은 구체적인 방법 하나 소개할게요. 하루 중 조용한 시간을 만들어 단 5분이라도 자신에게 이렇게 물어보세요. 내가 지금 가장 필요로 하는 건 무엇일까? 그냥 느낌대로 떠오르는 단어나 문장을 받아 적는 거예요. 그리고 그 답변이 외부 환경이나 타인의 기대와 다르더라도 괜찮아요. 중요한 건 내면 깊은 곳에서 올라오는 목소리를 신뢰하는 습관을 기르는 것입니다. 사실 이 연습은 자기 자신과 점점 더 친해지는 시간 같아요. 당장 인생의 큰 방향성이 바뀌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조금씩 내면의 소리에 귀 기울이다 보면 어느 순간 분명히 깨닫게 될 겁니다. 내가 찾던 신호는 언제나 나 자신 안에 있었다는 것을 말이에요. 혹시 요즘 어떤 결정을 앞두고 머뭇거리고 있다면 한번 시도해보세요. 그리고 댓글로 당신의 생각이나 경험을 나눠주시면 서로 힘이 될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이걸 꼭 기억하세요. 아무리 기다려도 하늘에서 번쩍이는 표지는 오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아니, 거의 안 옵니다. 솔직히. 그래서 우리는 스스로 조금씩 발걸음을 내디디며 길 위에서 직접 지도를 그려나가는 겁니다. 사람들은 가끔 운명이 나를 어디론가 데려다 줄 거야 라는 환상을 품는데요. 그것 역시 자연스러운 심리입니다. 하지만 문제는 운명이란 게 누군가 대신 정해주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만들어가는 것이라는 점이에요. 제가 아는 작가 민재 씨 29세는 지난해 말 갑작스럽게 직장을 그만두고 독립출판물을 만들기 시작했는데 처음엔 너무 불안해서 매일 밤 잠들기 전에 손으로 오늘 하루 자신이 내린 결정들을 다시 써봤대요. 그게 그의 작은 신호였던 셈입니다. 그러면서 민재 씨는 자신만의 루틴과 기준들이 점차 명확해졌고 결국에는 자신의 삶 방향에 대한 확신까지 얻었다고 해요. 그러니까 우리 모두에게 중요한 건 기다림이 아니라 참여입니다. 능동적으로 자신의 내면과 대화하며 원하는 방향으로 하나씩 움직여보는 것 말이에요. 그리고 솔직히 말하자면 이건 쉬운 일이 아닙니다. 나도 때론 의심하고 좌절합니다. 진짜로. 하지만 그런 순간들이 쌓이고 쌓여서 우리를 조금 더 진짜 나에 가까워지게 만드는 과정인 것 같아요. 그럼 이 첫 번째 이야기를 마무리하면서 당신께 묻고 싶어요. 지금 당신 안에는 어떤 작은 목소리가 숨겨져 있나요? 혹시 무시하고 있던 욕구나 꿈은 없나요? 그것들을 귀 기울여 들어보세요. 설령 그것들이 이상하거나 어설퍼 보여도 상관없습니다. 혹시 지금 이 순간에도 아직 신호를 기다리고 있다면 작게라도 움직임 하나를 만들어 보는 건 어떨까요?
작은 걸음들이 예상치 못한 변화를 가져올지도 몰라요. 댓글로 당신의 생각이나 경험 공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우리 각자의 이야기가 모두 조금씩 용기를 불어넣으니까요. 마지막으로 기억하세요. 이미 당신은 하늘로부터 받은 방향 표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다만 그것을 인정하고 따라갈 용기가 필요할 뿐입니다. 그리고 그 용기는 아주 사소한 행동부터 시작됩니다. 그래서 다음 단계에서는 우리가 어떻게 내면의 목소리를 더 잘 듣고 믿으며 실제 행동으로 연결할 수 있을지 함께 살펴볼 예정이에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그날 윤수 씨와의 대화 이후로 저는 내 안에 이미 방향이 있다는 생각을 조금 더 확장해보게 됐어요. 사실 방향을 아는 것과 그 방향으로 나아가는 것 사이에는 꽤 큰 간극이 존재하거든요. 그래서 두 번째 이야기로는 완벽한 조건이나 확신이 없어도 움직이는 힘에 대해 이야기해보고 싶어요. 어느 겨울 저녁, 저는 한강공원 근처에서 조깅을 하고 있었는데 바람이 꽤 매서웠습니다. 그런데 그날따라 유난히 초조한 마음이 사라지지 않았죠. 그때 지나가는 한 젊은 여성이 저에게 말을 걸었어요. 혹시 잠깐 시간 있으세요? 그냥 길 좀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 그녀의 눈빛은 당황스러웠지만 동시에 어딘가 단호함이 있었어요. 그녀 이름은 지연 씨였는데 대학 졸업 후 진로를 고민하다가 도저히 답답해서 아무런 계획 없이 무작정 서울 외곽으로 떠났다고 했어요. 그러면서 이렇게 말했죠. 사실 뭔가 정확한 신호를 기다렸는데 아무것도 안 왔어요. 그래서 그냥 움직였어요. 지연 씨 이야기는 우리에게 아주 중요한 점을 알려줍니다. 신호가 없다고 해서 멈춰 있을 이유는 없다는 것. 완벽한 조건이나 확실한 확신이라는 건 애초에 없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우리가 원하는 확신은 결국 스스로 만들어가야 하는 거죠. 여기서 생각해 볼 것은 불확실성 속에서 움직이는 용기입니다. 만약 우리가 언제나 모든 게 완벽할 때까지 기다린다면 결국엔 아무것도 하지 못할 가능성이 크니까요. 저도 예전에 새로운 공부를 시작하려고 마음먹었지만 내가 정말 잘할 수 있을까? 라는 의심 때문에 몇 달을 미뤘던 적이 있어요. 그러다가 어느 날 그냥 책 한 권만 펼쳐보기로 했죠. 그때부터 조금씩 손을 대다 보니 생각보다 재미있고 흥미로워졌고 지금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권하는 두 번째 실천법은 이겁니다. 오늘 당장 작은 행동 하나를 정해 실행하기. 그것이 설령 작고 사소한 것이더라도 말이에요. 예를 들면 만약 누군가 새로운 직업에 관심이 있다면 관련된 책 한 챕터 읽기 혹은 간단한 온라인 강좌 첫 강의 듣기 같은 거죠. 여기서 중요한 건 결과에 집착하지 않고 행동 그 자체를 경험하는 겁니다. 결과 없이 하는 행동이라니 의미 없잖아 라고 할 수도 있겠지만 바로 그 과정에서 내면의 확신과 자신감이 자라납니다. 그냥 머릿속 계획만 세우는 것보다 훨씬 강력하게요. 그리고 이런 경험들이 쌓이면 어느 순간 불확실함 속에서도 길을 찾아갈 수 있는 능력이 만들어져요. 제가 아는 마케팅 전문가 현석 씨, 38세도 비슷한 이야기를 해준 적이 있어요. 그는 2023년 초에 회사 일을 잠시 쉬면서 새로운 사업 아이디어를 구상했는데 처음엔 이게 될까라는 걱정 때문에 아무것도 하지 못했대요. 그러다 하루는 그냥 생각나는 대로 SNS에 간단한 아이디어를 올려봤다고 해요. 반응? 별로 없었답니다. 웃음. 하지만 그 경험 덕분에 조금씩 피드백도 받고 수정하면서 점차 자신감을 얻었다고 하네요. 즉, 완벽하지 않아도 시작한다는 것 자체가 큰 발걸음이라는 거죠. 여기서 제안하는 연습 하나 더 드릴게요. 앞으로 일주일 동안 매일 아침 무언가 새로운 시도를 한 가지씩 기록하세요. 그게 물리적인 행동일 수도 있고 마음속으로 결심하는 일일 수도 있습니다. 중요한 건 새로운 시도를 꾸준히 해보는 거예요. 그리고 너무 부담 갖지 마세요. 실패해도 괜찮아요. 오히려 실패 속에서 배울 게 많으니까요. 참고로 첫 번째 댓글 고정글에 영적 각성에 관한 전자책, 전자책 제목, 영적 각성의 여정 링크가 있으니 관심 있으면 참고해 보셔도 좋아요. 자, 이제 다음 주제로 넘어갈게요. 세 번째 이야기에서는 내면의 신호와 외부 현실 사이에서 균형 잡기에 대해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우리는 종종 내면에서 오는 감각과 외부 상황 사이에서 갈등을 겪곤 하죠. 예컨대 직장에서 안정적인 자리를 유지하는 것과 자신만의 꿈을 따라가는 것 사이에서 고민하는 경우처럼 말이에요. 저희 주변에도 그런 사람들이 많습니다. 서울 강남구의 카페에서 만난 미나 씨, 27세는 안정적인 은행원 생활을 하면서 늘 창작 활동에 대한 열망을 품고 있었어요. 미나 씨는 가끔 이렇게 말하곤 했죠. 내 마음은 매일 그림을 그리고 싶어 하는데 현실은 너무 다르거든요. 그런 갈등 속에서도 그녀는 주말마다 작은 스케치북에 그림을 그렸고 점점 자신의 작품 세계를 넓혀갔습니다. 하지만 어느 순간 그녀는 이런 질문 앞에서 멈칫했어요. 내가 이 두 가지 모두 놓치지 않고 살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 이 질문은 많은 이들이 공감할 텐데 바로 여기서 중요한 점 하나 짚고 넘어갈 필요가 있습니다. 균형이라는 개념입니다. 내면의 목소리를 따르면서 동시에 현실적인 책임과 환경과 타협하는 일종의 조율 과정이지요. 쉽게 얘기하면 둘 중 하나를 무조건 선택하거나 포기하는 게 아니라 두 가지 요구사항 사이에서 내가 감당할 수 있는 선을 찾아가는 과정이라고 볼 수 있어요. 미나 씨의 경우 주말 창작 시간을 꾸준히 확보하면서 평일에는 직장 업무에 최선을 다하는 방식을 택했습니다. 그렇게 소소하지만 꾸준히 꿈과 현실 사이 균형감을 잡아간 거예요. 어쩌면 이 균형 찾기는 평생 계속되는 작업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스스로에게 솔직하고 환경과 타협하며 살아간다면 어느 순간 자신만의 리듬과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여기서 적용 가능한 연습법 하나 소개할게요. 자신의 하루 일정을 돌아보며 내면 욕구와 현실 의무가 각각 얼마나 반영되고 있는지 기록해보세요. 그리고 한 주 동안 그 비율을 조금씩 조절해보는 겁니다. 예, 오늘은 업무 집중 시간 줄이고 창작 시간을 30분 늘리기. 중요한 건 이 과정에서 자기 자신에게 관대하면서 유연성을 가지는 것입니다. 완벽하게 맞추려고 애쓰기보다 조금씩 변화시키며 나아가는 태도가 필요해요. 그리고 혹시 지금 내면의 소리와 외부 현실 사이에서 괴리감이나 압박감을 느낀다면 그건 역시 자연스러운 현상임을 잊지 말아요. 우리는 모두 어딘가 불완전하고 흔들리면서 성장하는 존재니까요. 최근 서울시청 인근에서 진행된 작은 워크숍에서도 이런 주제로 참가자들과 이야기를 나눴는데 모두 다들 비슷한 고민을 하고 있다는 걸 알았죠. 누군가는 가족 기대와 개인 욕구, 충돌 때문에 혼란스러워했고 또 다른 누군가는 경제적 안정과 자유 추구 사이 줄타기를 하고 있었어요. 그 자리에서 함께 나눈 이야기는 결국 균형이라는 목표 자체보다 과정 속 소통과 이해가 더 중요하다는 결론으로 모였습니다. 즉, 자기 자신과 꾸준히 대화하며 변화를 허용하고 주변 환경과 협력해 나가는 자세 말이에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실천법 하나 더. 오늘 밤 자기 전에 5분 정도 시간을 내어 오늘 하루 내면 욕구와 외부 현실 사이 어떤 순간들이 충돌했는지 적어보세요. 그리고 어떻게 대처했는지도 기록합니다. 그리고 다음날 아침 다시 읽으며 느낀 점이나 새롭게 시도할 점들을 메모하면 됩니다. 사실 이렇게 하는 습관만 만들어도 자신의 내적 균형 감각이 점차 예민해져 삶 전반에 좋은 영향을 미칠 거예요. 아무래도 이런 이야기를 나누다 보면 삶이라는 복잡한 퍼즐, 조각들을 맞춰가는 느낌인데 사실 완성된 그림 따위 없다는 게 진짜 재밌기도 하더라고요. 어쩌면 우리가 하는 일들은 모두 조금씩 깨어나는 순간들의 축적일 뿐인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럼 이쯤에서 여러분께 묻고 싶네요. 지금 당신 안에는 어떤 균형점이 자리 잡고 있나요? 혹시 어느 쪽으로 기울어져 불편함이나 갈등 느낌 있진 않나요? 함께 이야기 나누면 좋겠습니다. 댓글로 여러분 생각 공유해 주세요. 오늘 말씀드린 두 가지 포인트, 불확실함 속에서도 용감하게 움직이는 힘, 그리고 내적 욕구와 외부 현실 사이 조율하기 모두 삶이라는 복잡한 맥락 속 우리 각자가 끊임없이 연습해야 할 부분입니다. 참, 전자책 영적 각성의 여정 링크 첫 댓글 고정글 참고하시면 도움이 될 거예요. 다음 마지막 단계에서는 지금까지 이야기한 모든 요소들을 통합하며 어떻게 하면 우리 삶 속에서 지속적으로 방향성을 찾고 자신답게 살아갈 수 있는지를 심층적으로 탐구할 예정입니다. 천천히 함께 걸어봅시다. 그때였어요.
어느 늦가을 저녁, 서울 홍대 근처 작은 미술관에서 열린 전시회에서 한 작가를 만났습니다. 그의 이름은 태훈 씨, 42세. 그는 오랫동안 자신만의 예술 세계를 찾기 위해 방황하다가 어느 순간 완전히 예상치 못한 방식으로 방향을 발견했다고 고백했습니다. 그가 말하길, 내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신호는 무언가 시작할 때 느껴지는 불편함이었다라고 했죠. 처음엔 이 말이 이해되지 않았어요. 왜 불편함이 좋은 신호일까? 그런데 이야기를 듣다 보니 그가 말하는 불편함은 익숙한 안전지대를 벗어나는 순간에 나타나는 내면의 경고음과 같았어요. 즉, 기존의 틀에 안주하지 않고 변화를 요구하는, 어쩌면 성장통 같은 느낌이었죠. 태훈 씨는 10년 동안 안정적인 직장 생활을 했지만 마음속 깊은 곳에 늘 창작 욕구가 있었대요. 어느 날 문득 그 불편함이 너무 커져서 더 이상 무시할 수 없게 되었고, 그때부터 조금씩 자기만의 작품 활동을 시작했다고 합니다. 물론 처음엔 돈도 안 되고 주변 시선도 부담스러웠죠. 하지만 그는 그 불편함을 두려워하지 않고 오히려 그것을 자신의 나침반으로 삼았습니다. 그래서 매번 새로운 도전을 할 때마다 내 안에서 불편함이 느껴진다면 그건 내가 성장하고 있다는 증거라고 생각하며 걸어갔죠. 이 이야기를 통해 세 번째로 강조하고 싶은 것은 바로 불편함을 신호로 받아들이는 자세입니다. 우리 모두 자신에게 익숙한 안전지대를 벗어나야 할 순간들이 있고, 그때 오는 불안이나 두려움은 사실 성장의 표시라는 거죠. 그렇다고 해서 그냥 무턱대고 움직이라는 건 아니에요. 중요한 건 그 불편함 속에서 무엇을 배우고 어떻게 대응할지를 고민하는 태도입니다. 그래서 마지막 실천법 하나 소개합니다. 다음번에 어떤 일이나 결정 앞에서 마음속에 불편한 감정이 든다면 잠시 멈춰서서 왜 그런지 스스로에게 질문해 보세요. 이 불편함이 내게 무엇을 말하려 하는 걸까? 그리고 그 답변을 글이나 그림으로 표현해 보는 겁니다. 이렇게 하면 단순히 감정을 억누르거나 피하는 게 아니라 내면의 경고음을 이해하고 성찰하는 계기가 될 수 있어요. 앞서 태훈 씨처럼 우리 각자에게도 이런 불편함은 중요한 신호이며, 이를 통해 진짜 원하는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는 용기와 지혜를 얻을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왔는데 생각해보면 삶은 참 묘합니다. 우리는 분명 누구나 길을 찾으려고 애쓰지만 결국 길이라는 건 완벽하게 정해져 있지 않습니다. 때론 스스로 만들어가는 것이고, 때론 넘어지고 다시 일어서면서 발견하는 것이니까요. 내 안에 이미 방향이 있다는 것, 불확실성을 견디며 움직이는 용기, 그리고 내면과 외부 사이 균형 잡기, 마지막으로 불편함을 성장의 신호로 받아들이기까지 모두 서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우리 삶에서 매일 조금씩 부딪히는 이 모든 경험들이 모여 결국 자신만의 독특한 지도를 완성시키는 셈이지요. 저 역시 완벽하지 않아요. 가끔은 두려움과 의심 속에서 헤매기도 하고 때로는 너무 오래 머뭇거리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렇게 계속 나아가는 과정 자체가 의미 있다고 믿어요.
완성된 답이나 확실한 길 따위는 없지만 우리가 함께 고민하고 경험하며 성장한다는 사실만큼은 분명하니까요. 혹시 지금 당신이 이 글을 읽으며 가슴 한켠에 답답함이나 갈등이 느껴진다면 그것조차 소중하게 여겨주세요. 그것은 당신 내면 깊은 곳에서 보내는 메시지일지도 모릅니다. 더 진짜인 나를 찾아달라는 요청일 수도 있으니까요. 마지막으로 한 가지 남기고 싶습니다. 인생이라는 복잡한 퍼즐 속에서도 우리가 마주하는 모든 순간들은 사실 우리 자신에게 보내는 편지들입니다. 그러니 자기 자신에게 조금 더 친절하게 그리고 용감하게 다가가세요. 계속해서 삶과 대화하고 조금씩 움직이다 보면 어느새 당신만의 명확한 방향과 목적지가 눈앞에 나타날 겁니다. 그것이 하늘에서 내려온 신호보다 더 확실하고 진실된 지도임을 믿으세요. 그리고 혹시 더 깊은 이야기와 실제 도움말들을 찾고 있다면 첫 댓글 고정글에 있는 영적 각성 전자책 링크를 참고해 보셔도 좋겠습니다. 끝으로 묻고 싶어요. 오늘 당신 마음속에는 어떤 편지가 도착했나요? 혹시 아직 봉인된 채로 남아있는 메시지는 없나요? 삶과 자신에게 보내는 이 편지들을 잘 읽어내며 앞으로 나아갈 힘을 차곡차곡 쌓아가는 당신에게 응원의 마음을 전합니다. 우리 모두 각자의 걸음걸음이 누군가에게 작은 빛이 되리라는 믿음과 함께 이만 마치겠습니다. 계속해서 이야기 나눌 수 있길 기대하며 당신의 하루하루가 조금 더 진짜 나와 가까워지길 바랍니다.